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정일훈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끝으로 이 8강전이 모두 마감이 됩니다. 4강에 진출할 4명의 프로게이머가 모두 결정되는 오늘 역시 여러분께 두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변함없이 엄재경 씨, 김도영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0의 4강 진출자 4명 중에 2명은 가려졌고 나머지 2명을 뽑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의 성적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듯합니다. 1조에서는 봉준구 선수가 진출이 확정돼 있는 상태고 김동준, 변성철, 김동수 이 3명의 선수가 모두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예.
예.
자, 2조에서는요, 김상훈 선수의 4강 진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김규형 선수의 탈락이 확정, 기욤 패트리 선수와 박찬문 선수가 4강 진출 티켓 한 장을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오늘 그 운명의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1조의 경기인데요. 1조의 경기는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의 대결입니다. 이 뭐랄까요, 꿈의 대결?
그렇죠.
많은 팬들이 기다리는 그런 대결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가 지금 현재 김동준 선수는 1승 1패, 변성철 선수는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얼핏 보기에는 김동준 선수 쪽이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지만, 그러나 만약 변성철 선수가 승리를 거둔다면 김동수 선수와 함께 세 선수가 모두 동률이 되죠.
예, 그래서 재경기를 거쳐서 한 선수를 선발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김동준 선수는 승리하면 2위로, 조 2위로 4강에 진출.
예.
만약에 변성철 선수는 승리를 거둔다면 재경기를 치르게 되고 그 경기 결과에 따라 4강 진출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됩니다. 아, 물러설 수 없는 한판이 되겠는데요.
예, 절대 물러설 수 없죠.
네.
예.
자, 여러 가지 면에서 이 두 선수가 갖는 경기 의미가 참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 두 선수를 일단 간략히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네, 김동준 선수 엔트루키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요. 한솔 엠닷컴에 대해서 우승한 경력이 있는 랜덤 유저입니다.
네.
그리고 변성철 선수 지존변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요. 하나로통신 4강에 든 경력이 있는 저그 유저입니다.
네. 두 선수 모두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대단히 인기 있는 선수들이고 팬클럽 회원이 뭐 수백 명에 달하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만큼 아마 오늘 이 경기 지켜보고 있는 그런 팬들도 상당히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김동준 선수는 화려한 경기 모습을 보여주면서 화려하기만 한 줄 알았더니 승률도 높아요.
그렇죠. 굉장히 높아요. 지금 현재 있는 선수들 중에서 김동준 선수가 뭐 진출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는 합니다만 승률은 가장 높아요. 예.
그렇습니다. 24강에서는 1패 뒤에 2승을 거두어서 16강에 올라갔고요. 16강에서는 3경기를 모두 잡았습니다. 3승. 그리고 8강에 올라와서 첫 경기를 김동수 선수와 치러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만은 봉준구 선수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하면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변성철 선수는 24강에서 3경기를 치렀는데 2승 1패로 16강에 올라왔고요. 16강에서는 변성철 선수 모두 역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8강에서는 첫 경기 봉준구 선수에게, 두 번째 경기 김동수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여기까지 몰려있는 상태인데, 그러나 아직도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가 둘이 절친한 사이죠?
예, 아주 친하고요.
네.
예, 그리고 같은 프로팀에서 활동을 뭐 팀을 옮기더라도 예, 계속 두 선수는 붙어 다니면서 활동을 했고 2대2 대전에 나가더라도 두 선수가 이렇게 이 어떤 한 팀을 이루어서 예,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참 많았을 정도로 너무너무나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예, 그런 상태죠.
운명의 장난인데요.
예.
근데 이 두 선수 중에 혹시 어떤 한 선수가 양보하겠다는 얘기는 안 하던가요?
절대 그런 거 없죠. <laughs> 프로 선수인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두 선수의 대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맵이 이제 다크스톤이 걸렸고요. 김동준 선수 랜덤 유저답게 랜덤을 선택을 했고 변성철 선수 저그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이 두 선수가 맞붙게 될 지도로서 사실 다크스톤이 걸리길 상당히 바랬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이 변성철 선수 저그 유저 중에서도 가장 그 저글링 초반 컨트롤, 유닛 컨트롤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서 김동준 선수 또한 소수 유닛으로서 상당히 공격적인 이 스타일을 펼치는데요. 그러한 스타일에서도 이 유닛 컨트롤, 소수 유닛 컨트롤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관전 포인트라면 이 두 선수 유닛 컨트롤의 어떤 극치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런데 김동준 선수가 랜덤인데, 랜덤 프로토스와 랜덤 테란 정평이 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랜덤 저그일 때는 상대가 변성철 선수란 말이에요.
예, 이게 무서운 게요. 변성철 선수가 지난 대회에서도 다크스톤의 경기를 많이 가졌어요. 지금 지난 대회 이번 대회 합친 변성철 선수 무려 지금 8번째입니다.
네.
7번이나 이 맵에서 경기를 가졌는데 한 번도 안 졌어요. 예, 7전 전승이고요. 그 중에 5번은 저그를 잡았고 2번은 테란을 잡았는데 글쎄요, 랜덤 프로토스하고 이제 변성철 선수가 경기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김동준 선수가 이제 프로토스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제 싶기도 한데, 만약에 랜덤으로 김동준 선수가 저그가 나오게 되면 저는 분명히 변성철 선수가 조금 유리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김동준 선수가 테란이 나오게 되더라도 변성철 선수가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네.
예, 이런 측면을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또 다크스톤이라는 맵은 어떤 랜덤의 이점을 좀 극대화시키기에는 금방 상대방에게 들켜버리는, 예, 아주 이제 짧은 이 서로 간의 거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러한 또 이 랜덤 유저로 봤을 때는 단점이 좀 있거든요.
네.
저는 변성철 선수 쪽이 약간 유리할 수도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변성철 선수가 승리를 거둔다고 하더라도 김동준 선수의 탈락이 확정되는 건 아닙니다. 재경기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나 김동준 선수 입장에서는 승리 거두고 4강 진출 확정 짓고 싶겠죠. 자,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 운명의 한판입니다. 아주 절친한 친구 사이인 두 선수가 한 장 걸린 티켓을 놓고 그야말로 양보할 수 없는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의 대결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프리첼베 온게임넷 스타리그. 자, 8강의 1조 마지막 경기입니다. 김동준 선수와 변성철 선수의 대결. 1조에 한 장 남은 티켓을 놓고 절친한 두 친구가 운명의 대결을 펼칩니다. 자, 김동준 선수의 모습입니다. N2 루키. 이번 대회에 가장 큰 폭풍을 몰고 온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정말 24강에서부터 보여준 이 김동준 선수의 경기 장면은 스타크래프트 팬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기는 경기보다도 멋진 경기를 보여주는 김동준 선수. 자, 인기 면에 있어서는 그 누구와도 비교해서 결코 뒤질 게 없는 변성철 선수입니다. 살찐 이휘재. 변성철 선수. 성격도 참 좋아요.
예, 서글서글하죠.
외모만큼이나. 네. 자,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실력은 또 어떻습니까? 자, 정말 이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를 탈락시켜야 한다는 게 못내 가슴이 아픈데요.
안타깝네요.
네, 그렇지만 대결입니다. 운명입니다. 이 두 선수의 대결을 지금부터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이거 참 재밌는데요.
김동준 테란입니다. 5시. 그리고 그 대각선 방향 변성철 선수의 진영입니다. 항상 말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 온게임넷 리그 또 그 전에는 투니버스 리그였습니다만은 3개 대회, 지금까지 3개 시즌을 쭉 거쳐오면서 중요한 경기에서는 그야말로 운명의 여신이 지켜보고 있었다는 듯이 아주 공정한 경기가 되곤 했어요.
예.
지금 보면 말이죠. 진영도 가장 먼 거리 대각선 방향에 위치되어 있고 랜덤을 선택했던 김동준 선수. 김동준의 테란하면 사실 김동준 선수의 주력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변성철 선수 쪽으로 조금 무게가 실릴 수 있다라고 이제 애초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김동준 선수 쪽으로 무게가 실릴 수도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테란이 이 맵에서 걸렸을 때 저그를 상대로 했을 때 가장 무서운 게 빠른 저글링이 들어와서 막 훼방을 놓다가 예, 빠른 테크를 올려서 러커가 들어오는 이것만 아니면 테란이 정말 해볼만 하거든요.
Lurker. 네. 네.
그런데 그렇게 되기에는 거리가 지금 대각선이라 변성철 선수가 발견하기에도 좀 가장 멀고요. 러쉬를 가기에도 가장 멀고요. 그 다음에 이 김동준 선수는 이 다크선이 걸리니까 랜덤을 할까 테란을 할까를 놓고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네.
일단 이 드론 정찰을 하겠죠.
근데
변성철 선수.
김동준 선수의 모습입니다.
예, 거기다가 변성철 선수가 아주 빠른 저글링 러쉬를 하게 되면은 정말 무서운데 지금 변성철 선수 보면은 그래도 구드론 spawning의 개수 정도거든요.
변성철 선수. 네.
예, 이 정도라면은 가까운 위치에 있고 변성철 선수가 초반에 빨리 저글링이 들어가게 되면 모르겠는데 대각선인 데다가
아, 드론 정찰을 안 하네요. 만약 드론 정찰을 한다면 변성철 선수 상대가 랜덤이더라도 구드론 발업 저글링 이후에 lurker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도 있을 수 있는데요. 단순히 이제 overlord만으로 정찰을 하네요.
예, 지금 김동준 선수가 정찰을 가는 이유는 아마도 아주 빠른 저글링 러쉬가, 그러니까 이 변성철 선수의 위치를 확인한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요, 굉장히 빠른 저글링 러쉬가 오나 안 오나를 한번 낮은 확률로나마 알고자 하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네, 변성철 선수의 저글링이 출발합니다. 자, 일단 overlord가 7시 방향 정찰했는데 없었죠? 가능성이 있는 1시 쪽으로 달려간대. 자, 이거는 김동준 선수 쪽으로 행운입니다.
아, 예. 예. 행운이죠, 김동준 선수.
자, 지금 SCV가 그쪽에서 나오니까 변성철 선수는 1시 방향으로 짐작하고 달려가거든요. 그렇지만 없습니다.
예. 여러 가지 <laughs>
그동안에 김동준 선수 마린 만들 수 있죠.
마린 한 5기 정도 잘하면 만들 수 있고요.
네.
변성철 선수가 overlord를 애초에 한시 지역으로 날렸었다면은, 예, 이렇게 모르지 않았을 텐데, 예, 가지가지 측면에서 지금 김동준 선수가 조금 운이 나쁘지 않네요.
네.
변성철 선수.
근데 발업 됐고요. 이거, 돌리나, 아, 거기다가 또 변성철 선수 저글링들이 또 엉뚱한 위치로 또 갔었어요. 아, 이 정도면은 맞겠는데요.
충분히 막죠.
아, 지금.
네. 발업된 저글링, 밀립니다. 김동준 선수.
아, 역시 변성철 선수 저글링 컨트롤은 초반 저글링은 아주 강력해요.
네.
아, 네, 김동준 선수도 지금은 판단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잘못하면은 마린들이 다 쓸릴 뻔했죠.
네.
지금 lair up을 가고 있나요, 변성철 선수?
계속 저글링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lair up이
아,
Lair 이미
됐죠.
예.
완성됐어요.
와, 이거 김동준 선수, 이 나름대로 위기거든요.
일단 김동준 선수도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저글링 이후에 lurker를 예상을 할 거예요.
예, 분명히 예상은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어쨌건 본진 위쪽에 있는 저글링들은 몰아내고 현재 같은 상황으로서는 뭐 comsat을 짓는다거나 뭐 팩토리를 올린다거나 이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저글링들을 몰아내고 입구 쪽에다가 벙커를 지어야 되거든요.
야, 지금 아카데미를 건설하네요.
김상훈 선수 4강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여유 있죠? 자, 김동준 선수 일단은
아, 지금
아, 변성철 선수가 저걸 모르고 있었네요.
지금 김동준 선수가 SCV로 러쉬를 했어요.
안 그래도 지금 이 one hatchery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가난한데 더욱 가난하게 됐어요, 지금.
예, 미네랄 캐는 드론이 이제 5마리밖에 안 되거든요.
김동준 선수 언제 <laughs> 그렇게.
아, 그래도 예, 벌써 lurker 3개 만들고 있고요. 김동준 선수는 입구 쪽에 지금 벙커를 지어서 막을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comsat station도 없는데요.
예, comsat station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자, 엔지니어링 베이도 없고요.
예, 마린의 어떤, 아, 김동준 선수는 역시 방어 타워 건물인 이 벙커에 의존하기보다는 마린의 액션으로 러커의 전진을 늦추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요.
두 선수의 유닛 컨트롤 한번 볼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자, 유닛 컨트롤 싸움입니다. 저글링 앞서 달리고 그 뒤를 이어서 러커가 옵니다. 네.
아, 김동준 선수
아껴야죠. 아껴야죠. 마린을 아껴야죠.
아, 메딕 나왔고요.
네.
두 마리 정도면 comsat으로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 세 마리네요, 지금.
자, 후퇴.
마린을 많이 잃었어요, 지금.
아하. 네, 마린을 너무 많이 잃는데요.
아,
김동준 선수 벙커가 필요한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좀 아쉽습니다.
김동준 선수 지금 위기인데요.
네, 김동준 선수의 위기입니다. 자, SCV를 보내는데 SCV를 저렇게 앞으로 보내는 이유.
지금이라도 벙커를 짓겠다는 얘기인가요? 아, 예, SCV를 모두 동원해서,
아, 그런데 이건 피해가 너무 크지 않을까요?
예, 지금 세 마리이기 때문에 comsat만으로는 힘들죠.
어허, 마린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예, 어쨌거나 lurker 한 기를 먼저 없애고 나서 그 다음에 comsat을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lurker 컨트롤도 아주 좋죠.
네.
모두 다 일시에 빼내는 것이 아니고요.
조금씩 조금씩 전진을 시킵니다.
그렇죠.
아, Marine 숫자가 너무 많이 줄었는데요.
변성철 선수 역시 다크스톤에서 아주 강력한데요.
네, 김동준 선수 진영. 자, barrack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겠어요 지금.
Barrack과 supply depot. 아, 무슨 방법 없을까요? 김동준 선수.
지금 믿을 거라고는 comsat밖에 없는데 그렇다면은 marine이 많아야 되거든요.
Supply depot가 깨졌습니다. 네.
지금 comsat을 사용을 하고 marine이 또 안 가요?
저 정도의 marine은 어림없죠 사실.
Comsat station을 찍고요.
아, 거의 기울어졌는데요.
Barrack을 띄웁니다.
아, 그리고 예, 변성철 선수는 굉장히 지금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SCV가 공격당합니다. Comsat station GG. 김동준 선수 GG. 자, 변성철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1승 2패 변성철, 김동준, 김동수 선수가 동률로 재경기를 치르는 상황이 됩니다. 네, 변성철 선수 다크스톤에서는 천하무적입니다. <laughs> 8승 무패.
예, 아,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예.
변성철 선수 이렇게 하면서 거의 꺼져가던 4강 진출의 희망의 불꽃을 다시 태워 올립니다. 참 대단한데요.
아, 금방 같은 경우는 참 김동준 선수가 아쉽네요. 일단 저글링 러쉬에 이은 러커가 무섭다라고 했을 때 그 저글링에 의해서 꽤 타격을 입은 상태에서 러커를 못 막아서 지는 거지, 저글링만 잘 막고 나면은 그 다음 러커를 수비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사실 않거든요. 이 입구 쪽에 간격을 약간 두면서 벙커를 지어놓게 되면은 그거를 이 저글링도 둘밖에 없었고요. 러커 세 기만으로 뚫으려면은 설령 뚫는다라고 할지라도 타격을 러커들이 꽤 보면서 뚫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테란에게 시간을 많이 주게 되기 때문에 아주 가난하게 진행을 한 저그로서는 그 이후로는 주도권을 테란에게 분명히 이제 넘겨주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금방 김동준 선수 medic도 두 개나 됐고 이 marine들이 그렇게 이렇게 있었으면은 밀고 나갈 게 아니라 벙커를 지어서 일단은 좀 훗날을 도모하는 게 좋았죠. 예.
네, 이 김동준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참 양날의 검인데 그 공격적이라는 성향이 상대편에게 해를 입힐 수도 있지만 자신한테도 해를 입힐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네, 방금 같은 상황은 바로 김동준 선수의 그런 특성이 잘 드러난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이 변성철 선수 이 저글링 컨트롤이 뛰어난데 사실 그 저글링에 신경 쓰다 보면 본진 tech가 많이들 늦어지거든요. 신경 못 쓰기 때문에. 근데 본진에서의 tech도 상당히 빠르네요. 변성철
네, 그런데 김동준 선수 돋보이는 것은 그 와중에 또 SCV 한 기를 보내서 자원을 캐고 있는 드론을 사냥하는 모습, 참 이 별별 걸 다 생각하는 선수로군요.
네, 드론 사냥을 했죠.
지금 김동준 선수가 이제 플레이를 한 거 이렇게 보니까요. 김동준 선수 분명히 변성철 선수의 러커가 오긴 올 거라는 건 알고 있었을 거예요. 생각을 하고 있었을 텐데 김동준 선수는 자신의 SCV를 이용해서 드론도 몇 개 없앴고 그래도 러커가 오는데 시간이 제법 걸릴 것이며 러커가 오더라도 운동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중앙에서 마린들과 만날 것이다. 그러면은 마린들이 러커가 burrow 되면 빼주고 burrow를 풀면 다가가고 이러면서 액션을 계속 해주면서 시간을 많이 벌 수가 있다라고 판단한 모양인데 의외로 러커가 김동준 선수의 본진까지 굉장히 가까이 와 있었죠. 그때부터 김동준 선수가 당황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예.
네, 참 뭐 김동준 선수나 변성철 선수나 유닛 컨트롤에 있어서는 뭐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 진수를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 해서 이제 1조에서는 아직까지 오늘 이제 8강전의 마지막 날인데도 아직도 결정이 안 됐습니다. 변성철 선수, 김동준 선수, 김동수 선수 이 세 선수가 재경기를 치러야 할 텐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선수 쪽에 <laughs> 가능성이 더 높을까요?
글쎄요, 이 세 선수 다 인기 면에서나 실력 면에서나 서로 다 비슷하기 때문에요.
네.
힘드네요.
예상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까?
예, 어렵죠.
글쎄, 어떻게 보십니까?
진짜 힘드네요, 그거는.
네.
예, 세 선수 중에서 두 선수를 뽑아라 라고 해도 어려울 판국에 세 선수 중에서 하나를 뽑아라. 이건 너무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진짜.
네.
예, 세 선수 진짜로 팽팽한 실력의 보유자들이죠. 예.
네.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1조의 경기는 공식 경기는 모두 끝났습니다. 재경기가 치러질 텐데 이 재경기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릴 기욤 패트리 선수와 박찬문 선수의 경기가 끝난 후에 진행이 됩니다. 그 경기 결과는 방송이 끝난 후 그 뒷부분에 경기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과연 1조의 봉준구 선수와 또 한 명의 4강 진출자 누가 될지. 글쎄요, 오늘 경기 완전히 자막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셔야 할 듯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조의 경기를 보내드렸고요. 이제 2조의 중요한 4강 진출 티켓이 걸린 기욤 패트리 선수와 박찬문 선수의 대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